뭐 만드시는 거예요?
레몬?
레몬이요?
데몬.
이건 뭐예요, 이거?
데몬, 데몬 이거 뽀로로에서 나오는 그 로봇.
뽀로로 로봇이요?
네.
빼레빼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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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레빼레.
어우, 귀엽다. 붙여주지 않고 이빨을 전체적으로 붙여야지.
발팔 붙여주지 않는데 엄마. 아, 싫어. 이렇게 하면 안 돼.
하차! 이빨 장착!
이빨 장착.
이번에도 이빨 장착! 와, 와, 못생겼다. 와, 징그럽다. 와, 징그럽다. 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괴물이야. 괴물이다.
괴물이다.
아.
스타 피라미드?
오! 뭐야? 여기 튀어나왔어. 조금 이빨 얇게 하자. 조금 이빨 아주 쬐끄맣게 하자.
어디? <laughs> 쬐끔해.
아, 이건 너무, 너무 쬐끔해. 아, 이 정도 됐다. 와! 레몬 레몬 이빨이다. 핫! 핫핫핫! 분리! 그 로블록스 분리!
나도 노란색 필요해.
호! 기도하는 처럼 창차! 핫! 하! 밀어버리기! 하! 하차차! 호! 핫! 차! 차차! 축! 축! 얏! 발가락! 아니, 하차, 추추, 주주주, 차! 하!
예, 레몬 레몬 파리.
완성되면 할게요.
오!
아! 공주님 이런 색이네?